안녕하세요. 6월 8일 화요일 저녁 7시 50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요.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대응한 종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KHENT 어제 종가매매 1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오늘 또 조금 하락하는 가운데 수익을 내고 2유형으로 해서 나오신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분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종가 이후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하락에서 갭 하락에서 시작해 가지고 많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요, 조금씩 물타기를 하셔가지고 이 구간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KHENT 바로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이 문성용 전 대전지검 수사팀, 이 문성용이 바로 이 KHENT의 감사로 지금 재직하고 있고요. 윤석열 관련주로 토목, 건축, 파일 공사하는 이러한 회사입니다. KHENT와 관련해 가지고 오늘 이런 흐름을 보이고요. 1유형과 2유형으로 해서 KHENT는 숨겨진 마지막 윤석열 수혜주다. 그래서 지금까지 급등하다가 오늘 눌림목 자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의견이 분분하고요. 금주 6월 11일 날 국민의힘의 이런 그 당권 도전, 당 대표를 위한 전당대회 이제 국민의힘 대표가 결정이 됩니다. 윤석열 지금 행보를 보면요. 내일 독립운동가 기념식, 개관식 남산에서 있는데 거기에 이제 참석을 합니다. 점점 대권을 위해 가지고 행보를 하고 있고요. 3개월 만에 이제 첫 공식 행사까지 내일 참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그 일제에 우당 이회영 선생의 이 개관식에 내일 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대권 이제 그 발표가 바로 앞으로 다가선 것 같습니다. 6월 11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후에 확실하게 발표를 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와 같은 행보로 오늘은 윤석열 관련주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했습니다. 뭐 테마 전체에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 조금 오늘은 관심권 밖에 있는데요. 내일 다시 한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대로템 시초가 단타매매인데요. 현대로템은 이 한국전력하고 웨어러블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요.
또 이 현대로템과 관련한 이 많은 앞으로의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대로템 시초가 단타 매매 우리 대응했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아침에 상승하는 이 부분에서 수익을 내고 나왔던 겁니다. 여기 살짝 올라가는 시초가 단타 매매도요. 그래서 지금 공정위에서 기술자료 요구 절차를 어겼다 그래가지고 현대로템에 1,600만원 과징금 물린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 과징금이 워낙 적기 때문에 주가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조정 자리에 들어와 있고요. 이 현대로템 더 큰 상승, 또 철도 관련주고요. 이러한 관련주들의 큰 상승이 앞으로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홀딩했던 삼성중공업 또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요, 아침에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쭉 빠지긴 있었는데 큰 이런 악재 없이 빠지고 있을 때, 이럴 때는 오히려 매수 기회입니다. 이 수급선도 바닥에 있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아주 좋은 자리에서 상승을 쭉 하는 바람에 홀딩했던 분들 오늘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 조선과 관련된 이런 그 수주 굉장히 좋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리고 핫이슈는 현대로템으로 해서요. 제가 핫이슈를 9시 20분쯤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 현대로템 분봉을 보시면요, 여기입니다. 현대로템을 이때 추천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바로 이렇게 수익으로 가져갔습니다. 현대로템의 아주 시초가와 좋은 흐름으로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줬고요. 시초가도 현대로템, 핫이슈도 현대로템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가매매 또 SGA솔루션즈, 백신 여권과 관련한 SK솔루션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SGA솔루션즈 아주 긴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요. 아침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제가 1시쯤 말씀을 드린 이후에 이렇게 조금 빠지긴 했지만요. 아무튼 좋은 자리에서 수익을 내고 나온 분들도 있고, 이 SGA솔루션즈는 내일 수익을 위해서 조금 기다려도 좋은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흐름에서요, 오늘 수익을 내고 나온 우리 제자분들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지금 홍정욱 얼굴도 보입니다. 홍정욱 올가니카 회장, 또 신원 마크엠 후드티를 입고 있는데요. 신원 박정빈 이 부회장, 또 그리고 신원그룹입니다. 그리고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 지난 4월에 이렇게 신원의 마크엠 후드티 입고 사진을 찍었던 거. 근데 오늘 생각같이 신원이 또 올라가진 않았어요. 이틀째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지금 음봉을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내일 양봉으로 해서 이렇게 좀 들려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분봉상의 흐름을 잠깐 보면요. 아침에 살짝 반등이 있었고 오후에도 여기 보시는 것 같이 12시 반쯤 뭐 살짝 반등이 여기서도 한번 2시에도 있었고요. 반등이 있었다가 쭉 끝날 때쯤에 빠졌습니다. 물론 수급선도 이제 바닥에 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볼 때 내일 정도는 이 신원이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이 신원 때문에 이렇게 올렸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상승하지 못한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시초가로 대응했던 현대로템 2% 수익 내고 시초가로 바로 나왔고요. 현대로템 1.44, 삼성중공업 홀딩했던 것 1.5%, 현대로템 시초가 그리고 KGETS 5%까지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신원 여유 있으면 추가 매수해 달라고 제가 얘기 드렸고요. 현대로템을 핫이슈와 시초가로 이렇게 대응했습니다. KHENT 바로 1.66% 삼양라면 법칙으로 해서요. 이제 이 종가매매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KHENT 2.1% 익절했습니다. 현대로템은 1.29%고요. 보여드린 것 같이 시초가 그리고 핫이슈로 현대로템 대응했습니다. 현대로템 2%고요. 또 현대로템 2%, 현대로템 1.8%, 현대로템 2%, 현대로템 2.22%고요. 신원 1.26%, 종가매매 SGA솔루션즈 대응했고요. 신성통상 1.3%, 현대로템 여기 보여드린 것 같이 2%, SGA솔루션즈 1.4%, SGA솔루션즈 2%, SGA솔루션즈 2%까지 시외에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SGA솔루션즈 잠깐 보도록 할게요. 한 1% 정도 상승을 했는데 흐름 좋습니다. 내일 더 큰 상승이 예상되는 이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 백신과 관련해 가지고 정부에서는 또 이번 주 중에 전 국민의 20% 정도가 1000만 명인데요. 이 1차 접종을 확실하게 맞을 것 같다라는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6월 말에 1400만 명이니까요. 1400만 명 6월 말 돌파는 어느 정도 지금 가시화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백신 접종률이 현재 25%대까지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이런 그 상황이 되다 보니까 항공, 뭐 자동차 관련 아무래도 경제 정상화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작년 1월부터 1년 거의 지금 6개월가량 됐는데 이렇게 억눌려왔던 소비 심리가 기지개를 켜고 자꾸 올라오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인구 이동이 많아지고 점점 경제 활동이 많아지면요. 아무래도 타고 다니는 자동차 그리고 비행기가 굉장히 주목해야 될 이런 그 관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백신 접종률 6월 말까지 25%가량 이렇게 올릴 걸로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튼 우리 지금 백신 수급상 접종 상황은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이 주가도 오늘 제가 예측한 대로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그냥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동성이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 장세를 그냥 가져갈 거라 했는데요. 역시 코스닥 빨간불 살짝 들어왔고요. 또 코스피는 살짝 파란불로 하락을 한 이런 상태로 끝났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곧 결정할 것 같은데요. 일본 가까운 데에다가 근해에다가 버릴지 아니면 뭐 바로 해안선 있는 데에다가 버릴지 뭐 아무튼 방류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있으면 바로 나올 걸로 보여가지고 이 수산주 관련주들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 12명이 지금 투기 의혹을 받아가지고 탈당 또 출당, 비례대표 같은 경우에 탈당하면은 이 국회의원 이 자격이 없어지니까 출당을 2명을 하는 것 같아요. 윤미향을 비롯해 가지고 2명이 이제 출당하는 꼼수를 쓰고 있는데, 우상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반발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당 민주당의 이러한 그 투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어수선한 가운데 있고요. 아무튼 지금 이 자동차, 항공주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친환경과 관련된 인프라, 여행, 소매주 이런 것들도 앞으로 하반기에 상당히 우리가 관심 있게 볼 종목들입니다. 이 백신과 관련해 가지고요. 앞으로 우리가 관심 있게 볼 종목들, 이 불끈봉 시사미 종목 탐구, 바로 이 이 공부 끝나고 나면요, 제가 바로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를 하는데, 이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는 우리 불끈봉 제자들만 듣는 유료 방송입니다. 일주일에 약 3회 정도를 하고 있는데요. 저녁마다 거기에 이제 추천주들이라든가 또 카톡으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분들, 제가 선별해서 우리 제자분들하고 같이 좋은 종목으로 같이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자, 쎄미시스코 인수합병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또 최대주주 지분 매각 소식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또 한전산업, 산업부가 한수원, 체코 원전 본입찰 참여 이런 그 관련 기대감 때문에 연 이틀 동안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영화테크 같은 경우에는 폐배터리, 미국 폐배터리 재활용과 관련해서 영화테크가 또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두산 같은 경우에는 그 재무적 리스크가 좀 마무리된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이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또 상한가 올라왔고, 대유플러스 현대그룹주 상승에 자동차 부품주들, 오늘 제가 조금 아까 항공, 자동차 관련 백신 맞으면서 상승할 가능성 굉장히 많다고 그랬습니다. 이러한 관련주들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건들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기아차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현대차도 상승했고요. 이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요. 이 임상 결과 국제학술지에서 인정받았다는 얘기 때문에 이렇게 쭉 올라오게 됐고요. 그리고 또 지금 수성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이재명이 그 직무평가, 수행평가에서 2개월 연속 1위라는 바람에 수성이노베이션이 이재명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이렇게 크게 상승했고요. 코리아 SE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 노형욱이죠. 노형욱 국토부 장관이 제2차 고속도로 건설계획 이런 발언이 있는 바람에 코리아 SE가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상승을 했고, KBI 동국실업 현대그룹주 자동차 부품 때문에 이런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아주 엄청난 큰 상승이고요. 이런 흐름들이 오늘 우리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것들도 꽤 많지만요. 우리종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크게 올라왔던 게 이 적금과 관련해 가지고 정기적금 출시 뭐 이런 것들도 우리 종금에서 오랜만에 하니까 지금 11%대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시장이 그렇게 큰 주도주가 없는 상황에서 상한가 5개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우리가 지금 홀딩해서 가져가는 종목 신원, 저도 지금 가져가면서 오늘 하락할 때 추가로 많이 매수한 상태고요. 거래량은 그렇게 터지지 않은 상태의 하락입니다. 조만간 곧 큰 상승이 있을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그 흐름들은 이 신원 개성공단 관련주입니다. 관련해 가지고 어떤 그 뉴스가 뜨게 되면 큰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요. 백신 여권과 관련된 종가매매 종목 SJ솔루션, 그리고 현대로템, 오늘 우리 핫이슈 시초가 종목이었고요. 그저께 종가매매 종목 그대로 들고 가고 있는데 더 큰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가 우리가 들고 가는 종목이니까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잘 대응했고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이러한 그 상승하는 수익이 나는 이러한 그 거래를 우리가 매일같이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은요, 이 저녁 시간에 시사미 종목 탐구 마저 공부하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저녁 잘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